천구백삼 년 미국 남감리회 여자 선교사인 화이트 선교사가 여자 선교사님들 서너 분과 같이 모였어요. 모여서 대화하던 중에 무슨 말이 나왔냐 하면 지금은 휴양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라는 인식을 갖게 됐어요. 하디 선교사를 초청해서 우리에게 성경 공부 좀 가르쳐 주십시오. 그래서 이제 하디 선교사가 그 준비를 하다가 자신의 죄를 발견합니다. 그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며 솔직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. 죄책감이 깊어지면서 평안이 솟구쳤는데 그것은 모든 죄에서 씻김을 받았다는 믿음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었다. 하디 선교사가 다음 주일 예배 때 한국인 회중 앞에서 자신의 교만과 실수를 공개적으로 자복합니다. 그때부터 회개 사건이 막 터지기 시작하였습니다. 여러분, 그들이 뭘 회개했느냐 하면 자신의 절도, 간음, 강간, 위선, 이 세상에 이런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는 세상은 없거든요. 그 시대의 가장 큰 죄는 뭐냐 하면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이에요. 여러분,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. 지금 나라가 무너지고 있고 그것에 주도하고 있는 일본 제국주의 세력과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을사오적을 비롯한 양반과 고관 대작들이 거기에 동조하는 바로 그, 그 시절에 한국의 크리스찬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죄를 회개하는 회개운동을 하고 있었다 이거예요. 일본 제국주의를 향하여서 싸우는 거, 물론 그것도 있었지만 동시에 개인의 죄를 회개하는 운동이 함께 있었어요. 그 회개 운동이 우리 민족을 살리는 운동, 독립운동의 주체가 됩니다. 아시다시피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 주체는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. 그 이후에 독립운동과 이어지는 건국과 민주화 운동, 김구, 서재필, 안창호, 신채호, 주시경, 윤동주, 유관순, 이들의 뿌리가 바로 기독교이고 그 뿌리의 핵심은 회개의 운동이었다고요. 회개를 통하여서 원산 부흥운동과 평양 대부흥운동에 촉발시켰고 그것이 우리 민족으로 하여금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힘이 되었어요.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이 세상의 가치에 붙잡힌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치를 넘어선 초월적 가치에 붙잡혔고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던 자들에 의해서 우리 민족이 지금까지 버텨온 거예요.